처음에는 다섯 문제 풀어도 되나요?
아니요.
아, 그렇죠.
이게 지금 내접원의 반지름을 첫 번째 시행했을 때 요거를 엘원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시행한 거를 요렇게 엘투라고 했는데 이게 특이한 게 뭐냐면은 한 번 원을 또 거치고 가야 돼.
특이해. 와, 특이해.
그 여기에서 또 이렇게 나온 거지.
아, 그럼 맨 처음 원을 그려줘야겠다.
그리고 여기에서 예, 그리고 여기에서 또 뭐 해야 되냐면은 또 원을 그리고 여기에서 또 내접하는 정사각형을 그려서 여기에서 또 삼 등분 해갖고 여기에 또 원을 이렇게 만들어주고 계속 반복이 된다라는 거지. 그럼 이게 그냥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요.
좋았는데.
첫 번째 거랑 두 번째 거만 구해. 그리고 둘레잖아. 그냥 뭐겠어? 어차피 그냥 확대 축소만 되는 거야. 몇 배로 축소됐습니까? 닮은비만 구해갖고요. 닮은비가 곧 뭐가 되는 거야? 공비가 되는 거겠지.
오.
첫 번째 거랑 두 번째 거만 구하면 끝나. 이걸 굳이 막 세 번째, 네 번째 구할 필요 없이 처음 거, 두 번째 거만 구하면 끝납니다.
근데 얘도요, 저 아까 한 것처럼 막 세 칸씩 이렇게 안 돼요.
네. 아니요. 그렇게 안 나와.
아, 그래요?
절대! 절대! 내가 아는 역사상 수능 문제에서 그렇게 되는 문제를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쌤이 모르는 게 있을 수,
사설엔 있어요.
사설도 그렇게 안 나와.
쌤이 모르는 게 있을 수도 있잖아.
음, 갖고 오세요, 그러면은.
쌤이 뭐 다 알아요.
일단 내가 본 경험했던 문제들에서는 <laughs> 그런 변칙이 발생하지 않아, 절대로. 어, 이 문제는 무조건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만 구하면 끝나요.
경험하셨군요.
그럼 이제 이거 내접하잖아요, 원이요.
쌤 신이에요?
예? 뭐가요?
다 알아요?
네, 내접해요.
어, 그럼 봐봐요.
저, 저, 저 수직 내리면 되겠네요. 아닌가?
아니요.
근데 저러면 저 빈 공간에 있는 거 길이 어떻게 알아요?
어디요?
아, 몰라도 되나?
그러니까 이거를 잘
엘원하고
아,
봐봐. 이것도 원의 반지름을 처음부터 여기 있는 걸 구하려고 한다?
못 구하죠.
구할 필요가 없어.
어, 한 직선으로 이사.
같은 모양의 길이만 구하면 돼. 어차피 똑같이 확대 축소가 되는 거니까.
사각형이 뭐야?
네.
아, 그냥 삼 대 뭐 하면 되겠네.
사각형으로 해도 되고 아니면은 뭐 이 길이랑 이 길이의 비를 구해도 되고요.
사각형의 B. 삼각형.
이 길이?
잘못했은 이상 보자.
평행하네.
이거 봐봐. 봐봐. 어차피 얘네가 지금 대각선상에서요. 같은 원상에 이렇게 위치하게 돼 있어.
그래요? 왜 뜻이에요?
음.
어차피 대각선 그리면은 이 대각선 위에 중심들이 다 위치할 거고
중심이 같은 대각선.
아,
이게 또 이렇게 접하고 있거든요. 그치? 그럼 봐봐.
B가 같겠네.
이렇게 이렇게 또 그릴게.
아니구나.
여기가 R이야. 여기가 R이야. 반지름 아직 안 구했어. 여기가 루트 이알이 되겠지. 이렇게. 맞아요?
네.
여기도 R이지.
네.
예?
맞아?
아니죠. 아,
맞죠?
왜?
맞네. 맞네요.
맞잖아.
예, 맞아요.
하하 새끼.
그리고 요 원의 반지름을요. 일단 이거 복잡하니까 지울게. 얍얍얍얍얍얍얍얍얍얍.
삼 루트 이 마이너스 이 알.
어, 여기 여기 어딘가에 이렇게 또 반지름이 있었겠지. 요거를 large R이라고 둘게요.
네, 이분의 일.
이렇게 large R.
퍽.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되겠어?
R, R, R 구할 수 있죠.
어디요?
어디부터 어디까지 large R이야?
large R 구할 수 있죠, 그러면.
아, 저렇게.
아, 요게 large R이지. 그럼 봐봐. 요렇게도 large R이지.
음.
요렇게도 접하니까 large R이지.
네.
그럼 요게 루트 이알이 되겠지. 루트 이 large R.
네.
오호, 그러면은 관계식이 일단 이렇게 나오겠네요. 루트 이 알 플러스 R 플러스 large R 플러스 루트 이 알이
삼 루트 이.
전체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랑 같습니다. 딱 이렇게 됐어요?
음. 그럼 large R이랑 R이 R.
뭔지 알겠어요?
알겠어요.
네, 그럼 봐봐. 이 반지름의 길이를 내가 구하게 되면은 이 반지름의 길이가 결국에는 뭐가 되는 거겠어?
아, 뭐, 뭔 반지름?
이 반지름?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
어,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가 되지.
걔가 B가
그치? 여기에서의 전체 정사각형의 대각선 길이 촥!
삼 루트 이 대 R이네.
여기에서의 대각선의 길이 촥!
응.
그게 닮은비가 되는 거겠지.
음.
삼 루트 이 대 이 알.
첫 번째 것만 구하고 이게 초항이 되겠지. 끝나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서 일단은 관계식이 나오겠네. 그치? 여기에서 어차피 루트 이알 루트 이가 있으니까 루트 이에 일에 R 플러스 large R이요. 삼 루트 이가 되겠죠. 이렇게요. 여기서 일단 이런 관계식이 나와. R 플러스 large R이 요거 유리화시키면은 일이 되겠지, 분모가. 그치? 그럼 여기에 식이 이렇게 될 거야.
삼 루트 이.
삼 루트 이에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네.
요거 전개하면은 육 마이너스 삼 루트 이가 될까요? 이렇게요?
네.
맞아요? 어. 그럼 이제 요거를 또 구해야 되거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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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하는 건 어렵지 않아. 요거 어떻게 보면 되겠어요?
저거 사, 삼각형의 성질.
네. 요거 내접원이지.
오, 이분의 일 그거 하면 되겠네.
어떻게 구하는 게 제일 편한가?
소공식.
이분의 일 구해요.
소공식.
소공식이요?
소공식이 어디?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그거.
어, 그러네.
어차피 근데 이거 사십오 도잖아.
소공식 되지 않아?
근데 굳이 소공식까지 쓸 필요 있어? 이게 이니까 여기 그럼 루트 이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네.
그렇네.
어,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잖아.
그렇네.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직각이 된 거야 삼각형이니까.
음, 아, 그렇네.
여기에서 또 요런 식이 또 나오겠네요. 어, 루트 이 플러스 일의 r이 얼마가 나와?
아.
루트 이가 됩니다. 이렇게요. 아, 여기서 r이 얼마 나와? 루트 이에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네요. 이렇게.
오.
이렇게 그럼 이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됩니까? 이렇게요?
네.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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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자, 허이 차 갖다가 집어넣으면은 r이 어떻게 나와?
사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아, 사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됩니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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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끝났다.
끝났어요. 자, 그럼 여기에서 일단 우리가 뭘 할 수가 있냐면은 엘원. 엘원이 지금 첫 번째 있는 저 녀석의 반지름의 길이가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요 반지름의 길이 구하면은 이 파이에 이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나오겠지.
R. 네.
요게 초항이야.
짠대기.
자, 그럼 봐봐. 이거 개수가 늘어나니?
아니요.
개수는 계속 한 개씩이지. 그치? 그래서 공비를 구할 때는요, 우리가 두 가지 관점을 항상 고려해야 돼. 닮은 비와 개수비.
개수비.
화학과잖아.
닮은 비랑 개수비. 개수비는 일 대 일이야. 늘어나는 게 없어요. 근데 이게 만약에 두 배, 네 배 막 이렇게 늘어나면 개수비가 일 대 이가 되는 거니까 내가 구한 닮은 비에다가 곱하기 이까지 해야 그게 뭐가 되는 거야?
음.
전체 급수의 공비가 되는 거야.
공비.
문제 알겠어? 그 개수가 만약에 세 개씩 늘어나는 경우도 있어.
일 대 삼.
어? 이게 막 한 개, 세 개, 막 아홉 개, 스물일곱 개 이렇게 늘어나는 경우도 있어. 내가 세 개까지 봤어. 문제에서. 보통은 두 개야. 보통은 두 개씩 늘어나. 두 배씩. 많이 늘어나는 건 세 개까지 본 적 있어요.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는 두 개 정도로 내더라고, 문제를. 만약에 개수비까지 건들고 싶으면은. 요거는 이제 그리고 둘레니까. 그리고 잘 봐. 이게 만약에 넓이였으면 닮은 비가 어떻게 되겠어? 공비가 아니야.
제곱.
아, 이게 넓이를 물어봤으면 닮은 비의 제곱배를 해서 그거를 나눠야 그게 공비가 되는 거야. 어? 근데 얘는 둘레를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닮은 비가 곧 뭐가 되는 거야? 공비가 되는 거야. 됐어요? 그럼 이제 그럼 닮은 비가 어떻게 되겠어?
삼 루트 이 대 삼 루트 이 대 삼 루트 이 대
닮은 비? 어떻게 할까? 어, 삼 루트 이 대 요 길이.
이 알. 아, 이 알이 아니구나.
삼 루트 이 대 요 길이.
네.
요 길이가 그러면 이알이지. 이알. 이알 어디 갔어?
아니, 이 알 아니지 않아요?
왜?
맞지?
맞지?
R 더하기 루트 이 알 아니에요?
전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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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아니지. 정사각형의 대각선.
이 원에 내접하는 정사각형이 요 모양이 요만큼 축소된 거잖아.
이해했습니다.
그럼 대각선의 길이비가 곧 닮은 비가 되는 거겠지.
네.
그치? 그럼 삼 루트 이가 전체 큰 사각형의 닮은 비였을 거고, 그럼 요게 이알이니까 팔 마이너스 사 루트 이가 됩니까? 이렇게요?
네.
이렇게요? 그럼 봐봐. 닮은 비지. 그럼 이거를 삼 루트 이로 샹 나누면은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일로 만들어.
이게 공비가 되는 거죠.
공이 이 끝났다.
이만큼 축소가 된다라는 거지. 그럼 이제 뭘 구하래? 요거 합 구하래? 일 마이너스 삼 루트 이분의 팔 마이너스 사 루트 이분의 어디 가서 초항? 어디 가서 초항? 여기 있네.
삼 루트 이.
아, 이 파이에 이 마이너스 루트 이.
아.
요거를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거 분모분자에 삼 루트 이를 좀 곱하죠. 삼 루트 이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사 루트 이 분의 삼 루트 이 곱하면은 육 루트 이에 파이에 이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나옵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얘가 칠 루트 이가 되겠네요. 팍팍팍팍 팍 이렇게. 그럼 유리 와야 되겠네.
네.
칠 루트 이 플러스 팔, 칠 루트 이 플러스 팔.
칠십, 삼십, 칠십 빼기 팔.
후. 그럼 여기가 사십구 곱하기 이니까 구십팔, 그 다음에 육십사.
뭐야? 삼십사.
그러면 얘가 이십, 삼십이가 됩니까?
삼십사.
삼십사.
삼십사? 아, 삼십사. 요게 삼십사. 이렇게.
이렇게.
네.
그리고 이것도 전개해야 돼. 요거 루트 이 갖다 집어넣으면은 아,
족같네.
일단 나눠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면은 요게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오지. 그죠? 요거 먼저 좀 전개 좀 하겠습니다.
이로 먼저 나눠가면 되죠.
이를 먼저 나누죠. 삼, 십칠
좋아요.
육 플러스 아 육 플러스 루트 이가 아니구나.
이렇게. 그러면 요거 전개하면은
하지 마요.
육, 육 플러스 루트 이.
어,
그거
십사, 이십팔.
어,
아, 육 루트 이구나.
이십팔 플러스 사 루트 이 마이너스 십육.
이십팔
아니, 십사 루트 이.
이십팔 마이너스 십사 루트 이 더하기 십육 루트 이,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십육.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십육.
여기가 십이야?
십이 더하기 십일.
십이 더하기 이 루트 이?
네.
네.
삼이니까
그렇죠.
에, 그럼 요거 이로 끄집어내면은 여기 육이 될 거고 육 요렇게.
됐네요. 와우, 좋아.
이거 답 있어요?
네.
십칠분의 육 파이에 육 플러스 루트 이?
네, 맞아요. 답 맞아요.
음, 요거예요. 답이네요. 음, 어때요?
어, 사분의
괜찮아?
네, 괜찮습니다.
네, 맞아요.
에, 이게, 이게 끝이야.
답, 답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막 여러 개를 구하려고 하지 말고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만 구하면 끝나.
네, 맞아요.
접근이 어려워요.
무조건 그렇게 하면 풀려요, 이거는. 그리고 개수가 늘어난지 안 늘어난지 보고. 이게 만약에 개수비가 이게 일 대 이였으면은 이거 두 개를 곱한 게 최종적인 공비가 되는 거야. 어?
접근이 어려우니까 그렇죠.
안 어려워. 아니, 나와 있으면 당연히 이 길이 안에서 V자, V자 이런 거 딱 생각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그리고 당연히 접하고 있으니까 이런 그림들 다 그려야 되고 이런 거. 접하고 있어요. 다음에 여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여기. 여기에 원이 이렇게 접하고 있어요. 이런 게 중요하겠지. 접한다 라는 말이 나와 있으니까 접한다. 이런 거, 이런 거. 여기도 또 접하고 있잖아. 일직선으로 촥 연결하면은 오 예. 그럼 요게 딱 보여야지. 따라락 짝짝짝짝착. 이게 다 접하는 거 나와 있으면 무조건 접선부터 끄집어 내려 이렇게. 이게 그림을 안 그려보면 안 보여, 문제 풀 때.
그림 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주어진 그림에다가 이런 짓거리까지 해야 보인다니까?
근데 프랙탈 그림 안 주고 하면 어떡해요?
프랙탈은 그림을 안 주는 경우를 단 한 번도 본 적 없어요. 절대 그렇게 안 나와.
재, 재밌겠다.
무조건 문제에 그림이 있어.
와, 족빡세겠다, 그거는.
<laughs> 그림 안 주고 말로 다 써.
그래서 근데 요즘 프랙탈이 안 나와서 일단 요 정도로 맛만 보세요. 그리고 더 심화적인 걸 하고 싶으면은 실전 개념 그 내 영상 네, 그 정도만 풀 수 있으면 충분해.
그거 심화예요, 그거?
근데 프랙탈 안 나온다니까 뭐.
차고도 넘쳐. 그러니까 요거 말고 넓이 연습하는 게 거기에 되게 많이 있거든. 개수비 늘어나는 것도 뒷부분에 있어. 그러니까 거기 있는 문제를 지금 이때 한번 봐도 안 나올 거야 아마. 작년에 안 나왔으면은 올해도 안 나올 거야 아마.
와, 개수 막 네 개씩 늘어나고 넓이 비면.
됐죠? 오케이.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아니, 쌤 예측하지 마세요.
몰라! 팔 번 볼게요.
등비수열 사차함수 둘 다 안 나올 거예요.
조용히 해!
예측 다 안 하고.
조용히 해!
아.